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좀 특별한 장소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하늘별 바다 펜션인데요. 자, 여기 보십시오. 하늘별 바다 펜션은요, 다른 펜션과 달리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24시간 접지를 할 수 있는 장소라고 합니다. 이 바다에서 직접 접지를 할 수 있는 어떤 선을 이끌어와서 이 숙소 안에서도 접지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24시간 우리가 접지를 하면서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장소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요, 제가 다음 기회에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요. 오늘은 주 목적이 바로 저겁니다. 네, 우리 장철 선생님 아시죠? 지산 선생님인데요. 예전에 정말 그 다양한 접지 제품을 제 유튜브에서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요, 또 특별한 제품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와, 어떤 제품일까요? 예전에는 그 접지 스틱, 또 뭐 접지 플러그, 또 뭐가 있었죠? 접지 발매트? 네, 이런 제품들을 만드셨는데, 이번에는 또 좀 특별한 아주 기발한 그런 제품을 만드셨다고 해서 이 아름다운 하늘별 바다 펜션 앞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와, 우리 지산 선생님 오늘 또 뭘 만드셔서 이렇게 또 소개를 해주실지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예, 예, 아,
와, 또 이건 뭡니까? 이런 도톨톨톨톨톨. 잠깐만요. 여기는 또 이거 뭐죠? 이게 편백나무에 뭐가 우둘툴툴 뭐가 나와 있는데 도대체 이게 뭔가요?
예.
세상에. 네.
제가 작년 가을에 맨발 걷기 시작해갖고 오늘이 393일 차입니다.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은 어싱 플러그, 어싱 스틱, 어싱 동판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맨발 걷기를 하게 되면은 어싱도 중요하지만은 또 그 지압 효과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아, 그쵸?
그래서 그 발상으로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지압하고 어싱하는 병행하는 걸로 해가지고 이 서스 제품을 가지고 이렇게 그 제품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서스 제품?
예, 예, 예.
아, 이게 그러면 재질이 서스인가요?
서스죠.
아,
예, 녹도 안 나고 우리가 지압이나 어싱 하는 데는 이 동판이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이게.
아, 그러니까 전기 전문가 입장에서는 우리가 보통 동판, 그럼 구리판, 구리동판을 접지가 가장 좋다, 뭐 재질 그런 재질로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데 전기 전문가의 입장에서는 이 서스라는 재질도 동판에 거의 똑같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거의 동일하다고 보면 됩니다. 예.
꼭 구리판이 아니어도 접지 효과는 거의 똑같다라고 말씀할 수 있다는 거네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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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덧붙여서 이제 전문가 입장에서 우리가 그 아파트 같은데 전에 피뢰침을 쓰다가 지금 현재는 그 수평도체 개념으로 하는데 거기에 돌리는 것이 동선이 아니라 서스 관을 돌려가지고 수평도체로 이용합니다.
네. 네.
그거는 뭐냐면은 국가적으로 인정되는 게 그게도 그 동선하고 동등한 효과가 있고 저항도 없기 때문에 그거 쓰는 거예요.
아파트, 아.
지금 수평도체라는 개념이 그거는 구리선이 아닌 그 서스 선으로 해갖고 돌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아, 이 선으로 만들었는데 그걸로 사용하도록 국가에서도 이미 인정하고 있다.
예. 예, 예, 예. 그런 재질이라고 보면 됩니다. 서스가.
아, 그럼 이건 진짜 구리는 사용해 보니까 좀 이게 뭐 좀 녹이라고 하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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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좀 생기더라고요.
그렇죠. 그치. 아무래도 그 전에 동판 만드신 때 자꾸 얘기가 변색이 되는데 몸에 어째 이상이 있는 거 아니냐 하는데 이상은 없지만 아무래도 색깔이 변한 거는 별로 좀 안 좋은데 이거는 거의 변색이 없고 또 이게 좀 동판보다는 두께가 있다 보니까 견고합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아, 아. 아, 견고성이 또 좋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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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효능도 있고 경고성도 있고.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일거양득이죠. 예?
그래서 이걸로 지금 선생님이 우리 지금 발 지압판을 지금 만들어 보셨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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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압판이죠. 예, 예, 예.
와. 자, 그러면 보니까 지금 한 저희 한 뼘 정도 되고요.
예, 예. 예. 예, 전에 동판하고 비슷한 크기예요.
이거는 두 뼘 정도 되고, 아, 기존의 동판 정도의 크기네요.
200에 400 정도 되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콘센트, 집안에는 콘센트에 꽂고, 여기에 이제 발로 밟으면 지압도 되고, 접지도 되고, 일거양득.
예, 예, 예. 예. 일거양득이죠.
와, 아주 또,
그래서 이제 맨발 걷기 하신 분들은 그 개념이 딱 와닿을 거예요.
아,
아, 이거 그냥, 어? 집에서 두 가지, 예, 다 병행할 수가 있구나 하고요.
그러니까요. 진짜 아주 발바닥이 시원합니다.
예, 예, 그렇죠.
뭐, 이 정도도 크기가 뭐 적당한 것 같은데요.
예.
제 생각에는. 더 크면 좋겠지만, 뭐 이 정도도 뭐 TV 보면서 이거 꼽아놓고 TV 보면서 뭐 서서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아, 아주 지압도 잘 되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와, 자, 그래서 서스라는 이 제품으로 재질로 만든 이 지압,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건 지압, 어싱 지압판?
어싱 지압판.
뭐죠? 이게 이제 서스로, 그러니까 서스 지압 어싱판 뭐 이렇게 말해도 되고.
예.
<laughs> 아, 어싱 지압판, 예.
그냥 어싱 지압판 하시면은 우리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은 금방 아달 거예요.
어싱 지압판.
야, 이거 기발한 아이디어구나 하고.
오케이. 서스 어싱 지압판을 지금 소개해 드렸고, 두 번째는 또 아주 또 잘생긴 이 또 제품이 또 있습니다.
예, 예. 아,
또 이건 뭔지 한번 소개해 주십시오.
이거 똑같은 개념인데 제가 시중에 그 측백나무로 된 그 지압판이 있더라고요.
네. 측백나무가 편백나무가 똑같나?
맞습니다. 편백나무.
편백나무.
예.
아. 와. 그래서 이제,
여기는 기성 제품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편백나무 해가지고 기존의 그 편백나무 제품 중에서는 제가 보니까 제일 제 마음에 여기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 아, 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건 구매해가지고 예, 이거는 이제 따로 이게 이거는 또 이제 알루미늄이에요.
아, 얘는 서스는 아니고 알루미늄?
왜냐하면은 예, 알루미늄인데 왜 그러냐면은 이 펀칭 해가 구멍을 뚫어야 되거든요.
아, 음,
그래서 요 지압도 하면서 펀칭을 하기 위해서 요 구멍 사이즈 하는데 굉장히 좀 애를 먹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전기 전도도도 해보면은 거의 그 알루미늄이면 이제 뭐랄까 우리가 변압기 만드는데 구리로 이용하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요즘에는 단가가 비싸니까 이 알루미늄 선으로 해갖고 변압기를 제작을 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구리 성능보다는 효율은 떨어질지 몰라도 거의 유사한 정도 저항치는 갖고 있다고 봐야죠.
아, 음, 음, 음. 와, 그러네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 편백나무로 만들어진 지압판이 있는 그 제품을 구입을 하셔서 이 특수하게 지금 맞춤으로 가공을 하셨는데, 저도 그때 이거 만드실 때 살짝살짝 얘기해 주셨잖아요.
예, 예. 거기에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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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공을 했죠. 예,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이게 쉽지 않다.
예, 예, 예. 예. 근데 몇 번,
이 규격에 맞추어서 이게 만든다는 게 쉽지 않아서 특수 주문을 하면서도 여러 번 그 시행착오가 있었다.
옆으로 보시면은 이제 이게 딱 아주 진짜, 예,
네네네. 시행착오가 있었다라는 걸 제가 그런 얘기를 들었잖아요.
예, 예.
근데 결국은 이렇게 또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이렇게 이 멋지게 또 작품이 완성이 됐네요.
예, <laughs> 결국에는 이제 몇 번 시행착오를 해가지고 한번 실제 한번 여기 한번 밟아보세요.
네네.
아까하고 비교했을 때 어떠는
집에 있는 이 콘센트에 이걸 딱 꽂고요. 그 다음에 이제 꼽았다고 생각하고요. 여기에 발을 올려놓고, 아까 서스 그 제품처럼, 와, 이건 더 안전한 것 같아요. 와, 아주
안전한 것도 지압 효과가 더 크죠. 아프죠.
아프지도 않고, 그러면서도 이렇게 발바닥 아래 이 깊이 깊이 이렇게 느껴져요. 이 지압이 되는 게. 와. 그리고 또 이 편백이기 때문에 가끔 또 물을 좀 뿌리면 향기도 나잖아.
나무 향이 오래 갑니다.
향기도 나고. 와.
그 기존에 편백나무 지압을 하신 분은 이 개념의 효과가 많구나 하는 걸 느끼실 거예요.
네. 자세한 얘기를 소개를 들었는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게 정말 접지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해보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그 사이에 번거롭지만, 네, 우리가 지금 저 콘센트에 플러그를 꼽아서 이렇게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는 그 테스트기고요. 저는 지금 이 접지가 돼버려요. 아까 물속에 들어왔다 했더니. 그래서 지금 이 그 운동화를 신으신 분은 접지가 되나 안 되나 봅시다. 뒤에 한번 만지시고 접지가 안 되죠. 접지가 안 되는데, 자, 그러면 아까 서스 이 지압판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네, 서스 지압판에 올라가시고 이번에는 초록색이 들어오죠. 이 서스가 접지가 잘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신발을 한번 신어볼까요? 신발을 한번 신고 그대로 상태에서 자, 그 상태에서 접지가 안 돼요. 다시 한번 발만 한쪽만 올려보세요. 접지가 되죠?
자, 요것도.
아니, 그건 아직 안 하고요. 이것만 하게요. <laughs> 자, 보십시오. 지금 운동화를 신었을 때는 접지가 안 되고 빨간색이었다가 다시 한번 가보세요. 자, 발을 밟지 말고 신발만 접지가 확실히 안 됩니다. 안 되다가 자, 여기에 올라서면 접지가 됩니다. 아주 아주 선명한 파란색, 초록색이 보이죠? 접지가 잘 되고요. 자, 이번에는 다시 이제 이 제품 편백나무 지압판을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백나무 지압판도 신발을 신은 상태는 지금 분명히 네, 다시 한번 제가 만져서 그래요. 다시 한번 돌려보세요. 돌려보세요.
아니, 앞에. 예.
네, 접지가 안 되죠. 근데 신발을 벗고 그 상태에서 오케이, 벗지 말고 이쪽 접지가 됩니다.
다 벗지 말고 발만 하면 살짝 해요. 오케이. 예, 예. 아니, 아니. 예.
자, 다시 한번 발을 들어보시고 안 되죠. 그 다음에 이쪽 됩니다. 와, 이러고 보면 이 지금 두 지압판이 접지가 아주 아주 잘 된다는 걸 실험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아주 양호하게 그러네.
와, 그렇습니다. 이렇게 정말 실용적이고 또 우리 몸에 아주 아주 필요한 이 접지를 할 수 있는 이 제품, 이 집안에서도 얼마든지 지압도 되고, 지압도 되고 접지도 되고 이 두 가지 지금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제품이지 않나 싶습니다.
예. 가정에서 얼마든지, 예. 예. 그렇죠. 예.
와, 우리 지산 그 선생님 어떻게 해서 이 <laughs> 제품을 만들게 됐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그, 밖에 시간적인 제약도 많거나 또 허약하신 분들이 활동하기 힘드실 때 가정에서 특히 가정에 그 콘센트에 그 어스선이 있을 경우는 이걸로 하게 되면은 24시간 가정에서 생활을 할 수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우리가 이 접지라는 게 24시간 하면 제일 좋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밖에서 많이 하더라도 하루 종일 할 수는 없어요.
시간적인 제약이 많죠.
그렇죠. 그러니까 밖에서도 하되 또 집안에서도 이렇게 이런 제품을 통해서 접지도 하고 또 지압도 하고 이 두 가지를 함께 한다면 거의 24시간 접지를 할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빨리 더 건강해질 수 있다.
예, 예, 예.
그러기 위해서 이런 제품을 고민하시다가 만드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만든 것보다 고안냈고요.
네네.
저는 이제 우리 회원님들이 이걸 쓰시면서 건강에 효과를 본다면은 저는 큰 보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laughs>
그게 제일 큰 보람이겠죠.
예.
네, 모두가 정말 이 맨발 걷기 또 접지를 통해서 건강한 그런 삶을 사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제품을 만드셨습니다.
저 한마디 또 게 있어요.
네, 또 한 가지 뭐가 있다고요? 네.
지금 고안 중인데요.
네.
우리가 운전을 하시면서 항상 운전을 많은 시간을 뺏기고 있는데 거기에서 접지가 가능하는가를 한번 좀 검토를 해가지고 차 속에서, 예, 그거는 아직 저도 <laughs> 좀 한번 검토를 해가지고 되면은 한번 또 그걸 한번 또 고안을 해보려고 합니다.
차 속에서? 오호. 그렇죠. 와, 정말 기대가 됩니다.
<laughs>
수많은 사람들이 차를 몰고 있지만 차 속에서도 만약에 접지가 가능하다면 그거야말로 획기적인 그런 발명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네, 정말 꼭 빨리 빠른 시간 내에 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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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작품을, 그 제품을 또 소개하는 시간 제가 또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